한울셋넷!
안녕! 이번에 만들기는 토네이도 표창! 재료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색종이 4장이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! 자, 먼저 색종이를 세모 접기 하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반대쪽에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거는 이쪽으로, 이쪽도 똑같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합치고 가운데를 기준으로 한쪽을 내려서 접어주고 뒤집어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. 세모를 접고 이렇게 접고 반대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그다음에 반을 접어주고 집어서 자, 얘네들을 이제 이렇게 마주보게 하고 얘네끼리도 이렇게 마주보게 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얘가 요 앞으로 나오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요 보라색도 아래쪽이 사이에 껴서 이렇게 나오게. 자, 바람개비 같기도 하지요. 자, 잘 보세요. 이제 하나씩 따라오세요. 주황색을 이렇게 접고 접혀진 선대로 그대로 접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을 내릴 때는 요걸 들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보라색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초록색도 그대로 접힌 선대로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됐지요? 자, 다시 순서대로 초록색을 이렇게 접어주고 주황색은 초록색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는 주황색 밑에 있는 노란색을 이렇게 또 접어주고, 그 다음에는 노란색 아래에 있는 보라색을 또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는 무슨 색을 접어야 될까요? 마지막 보라색이었으니까 보라색을 또 접어주면 그 아래에 있는 초록색을 또 접어주고, 또 초록색 아래에 있는 주황색을 접어주고, 주황색 아래에 있는 노란색을 또 접어주고, 또 접을 수 있어요. 노란색 접고 보라색 접고, 그 밑에 있는 초록색도 접고, 그 밑에 있는 주황색도 접고, 한 번 더 접을까요? 좋아요.
짜잔! 이렇게 완성이 됐지요? 자, 뒤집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는 거예요. 접고 그대로 접힌 방향, 접힌 자국대로 그대로 접어주면, 자, 그 다음 초록색 접고, 그 다음에 무슨 색? 보라색 접고, 가까이 보여줄까요? 노란색을 접고, 노란색 밑에 있는 주황색을 접고, 그 다음에 주황색을 접고, 초록색을 접고, 초록색 밑에 있는 보라색을 접고, 그 밑에 노란색을 또 접고, 점점점 모양이 나오고 있지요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엄청 작으니까 친구들 꼼꼼히 한번 해보세요. 짜잔! 이렇게 토네이도 표창 완성! 짠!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